안녕하세요. 티티엘뉴스 권기정입니다. 오늘은 마이리얼트립 이동건 대표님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마이리얼트립에서 대표 맡고 있는 이동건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2018년도에 마이리얼트립이 많은 발전을 했는데요. 2018년도에 그 마이리얼트립의 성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저희가 이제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 중에 큰 게 거래액 지표가 있는데요. 거래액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리얼트립이 이제 17년에는 470억, 연 470억 정도로 했었는데, 물론 이제 18년에는 아직 12월이 끝나진 않았지만 저희는 한 연 1300억 정도를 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이 정도면 한 3배 가까이 성장한 숫자이고요. 그리고 회원가입수라는 측면에서도 저희가 12년부터 17년까지 총 누적했던 회원가입자 수보다 올 한해 회원가입자 수가 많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해왔습니다. 네.
2019년도 예상을 한번 해보신다면 마이리얼트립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네. 일단 마이리얼트립이 18년도에 여러 가지 것들을 새롭게 내놓고 또 도전을 했지만, 그 중에 이제 가장 저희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건 항공권, 항공 발권 쪽이고요. 본격적으로 저희가 19년도에는 항공권 발권량을 늘리고 이를 통해서 여행 예약자 수를 많이 확대시켜서 거래 기준으로 봤을 때도 또 현재보다 3배 가까운, 2배에서 3배 가까운 성장을 이제 목표로 할 것으로, 예, 목표로 할 예정입니다. 예. 네.
2019년도에 요새 한창 이제 액티비티가 유행을 이제 막 성행을 하고 있는데, 그 2019년도는 액티비티 시장이 어떻게 전개될지 한번 그 마이리얼트립의 대표 입장으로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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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글로벌하게 봤을 때 불과 한 2, 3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이 activity, tour and activity 쪽을 좀 유망주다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이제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이제 이미 18년도 올해부터 혹은 작년부터 기점으로 tour and activity가 여행업계 전체에서 가장 핫하고 가장 성장이 빠른 분야가 되었고, 19년도에는 이제 이런 흐름이 더 가속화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글로벌하게 봤을 때 이제 가장 크게 보이는 현상은 지난 이제 몇 년간은 지역에서 각자 강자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비즈니스를 전개했는데, 최근 한 1, 2년간에는 이제 큰 회사 밑으로 굉장히 통합되는 이제 consolidation 되는 모습이 되게 많이 관측이 되고 있고, 저는 한국도 이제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이리얼트립이 6년이 이제 넘은 회사인데 지난 6년과 다르게 앞으로의 1, 2년 동안에는 굉장히 tour and activity를 찾는 여행자 수가 훨씬 더 많아질 거고, 항공 숙박만큼이나 필수처럼 여행자들에게 여겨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큰 회사 중심으로 역시 사업 구조도 재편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뭐 중복되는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마이리얼트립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저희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가장 먼저 여행자 입장에서 마이리얼트립 서비스가 가장 갖고 있는 장점은 이 투어와 티켓패스 상품 개수를 합치면 17,200개로 글로벌 수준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 한국에서는 저희가 가장 많은 상품 개수를 가진 회사이고요. 자유여행자들 입장에서는 본인의 취향에 맞는 상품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취향을 갖고 있던 간에 마이리얼트립에서는 이제 상품을 찾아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될 거고, 역시 여행자 후기라는 차원에서도 저희가 40만 개 가까운 후기를 보유하고 있는데 역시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행 상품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전에 갔다 온 여행자의 이제 후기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여행자 관점에서는 후기가 이제 가장 제일 많은 서비스가 마이리얼트립이기 때문에 역시 큰 매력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